탄핵열차 출발하겠습니다. 이것들 그냥 이번에 싹 다 그냥 해치워버리자고요. 비 내리는 용산역 윤석열 차에 흔들리는 차창 너머로 건희가 나대고 검사들이 설치고 건진 천공 명태균이 깝치네. 못 참겠다 정말 너무나 쪽팔린다. 진짜 쪽팔려 죽겠습니다. 촛불 들고 나가자. 너도 나도 나가자. 탄핵열차 출발합니다. 윤석열 김건희, 윤석열 김건희 너무나 쪽팔려. 탄핵열차 출발합니다. 후! 좋습니다. 그럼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파도 타기만 할게요. 자, 함성과 함께 파도 타기 시작! 한 번 더 시작! 비 내리는 용산역 윤석열 차에 흔들리는 차창 너머로 건희가 나대고 검사들이 설치고 건진 천공 명태균이 깝치네. 못 참겠다 정말 너무나 쪽팔린다. 촛불 들고 나가자. 촛불 들고 나가자. 너도 나도 너도 나도 나가자. 탄핵열차 출발합니다. 윤석열 김건희, 윤석열 김건희 너무나 쪽팔려. 탄핵열차 출발합니다. 윤석열 김건희, 윤석열 김건희 너무나 쪽팔려. 탄핵열차 출발합니다. 윤석열 탄핵 탄핵. 고맙습니다.